예.
누가 보여요?
매력 좀 보여주세요.
그래요? 갑니다.
예.
이게 엉덩이가 따로 노는 분 같아요.
그러니까.
언제부터 본인의 이런 끼가 있었나요?
진짜.
아, 대단해요.
그렇다면 이제 여자 대표 수희 양이 또 준비한 게 있다고 얘기 들었어요.
인기의 척도. 시구? 시구. 힘들 텐데 좀 쉬고 하지.
자, 여성 배우들의 꽃이죠. 뭐 시구가 지금 나올 것 같은데요. 자, 어떤 시구를 보여줄지.
야, 시구.
갑니다.
와인드업.
정말? 붐한테?
와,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사건. 야, 이거 대박이다. 아니,
와.
그 어디에서도 본 적이 없는 시구인데요.
네.
사실은 무등을 하고 무등 위에서 다리를 들고 와인드업을 해서 공을 던진다.
야, 이거 말도
누가 이런 발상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야구장에서 공연을 하게 됐었는데 저희가 그날 또 좋게 시구 스타를 하게 돼가지고 네.
네. 이렇게 했어요? 지원 형 왜요?
아니, 저희도 시구할 기회가 이제 많잖아요.
네. 있죠, 있죠.
이런 특이한 걸 한번 해보고 싶은데 저희 한번 좀 쉽게 배워볼 수 있어요?
좋습니다.
그럼 나오시가지고 한번 배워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무릎만 힘만 주시고 가만히 계시면 돼요.
겁이 되게 많은데 해볼게요.
뒤에서 다 잡아줄게요.
무릎은 손대, 무릎만 힘줘.
무릎만 힘줘.
믿어요, 믿어요.
무릎 힘줘.
네. 믿어, 믿어. 주연아. 믿어, 믿어. 주연아, 믿어요. 자, 자. 글러브랑 장갑 받으세요. 던지면 돼요.
뭐야, 여기서 던져.
자, 던져.
밑에 좀 봐.
글러브 잡아.
밑에 좀 봐.
자, 오늘 시구는 스피커가 함께합니다.
아니, 그리고 소리 지르면서 할 거야?
자, 스피커.
아, 소리 지르는 것도 재밌다.
가장 있어야죠. 네.
자, 수고하세요.
시구.
아.
시구.
아. 시구.
야, 이거
뭐야, 시구. 야, 이거 새로운데? 시구.
와, 지금까지 시구 역사상 시구 멘트를 한 선수 처음입니다. 예. 시구.
자,
장 아나운서.
네.
한번 보시죠.
가야죠.
진짜 안 해봤어요.
도전!
도전!
다리 힘 꽉 줘야 돼. 다리 힘 꽉 줘야 돼.
되게 자신 있다.
후드 벗어주시고.
자신은 가벼워서 낼 수 있을 거라고.
자,
장 아나운서. 네? 우리 치어리딩을 믿습니까?
아유, 믿어요.
믿어. 앞으로 이거 어떻습니까? 감독 이거. 돼요, 안 돼요?
예, 시청자분들께 영원히 인사드릴 수 있어요. 자,
다리 펴.
자, 다리 쭉 펴고, 쭉 펴고.
차려.
차려, 주먹으로 차려.
잡으면 안 돼요?
괜찮아요. 아, 급하면 안 돼요. 괜찮아요. 아, 급하면 안 돼요. 급하면 안 돼. 그 상태에서 뉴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큐!
네, 8시 뉴스입니다. SBS 신입 아나운서 장혜원 아나운서가 치어리딩에 도전합니다. 그 장면 함께 보시죠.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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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인사드려야죠, 시청자분들. 고맙습니다.
다리 하나 들고.
다리?
네, 접어야죠. 자, 괜찮아, 믿어요.
잠깐만요! 저 진짜 믿어요? 저 진짜 믿어요? 저 진짜 믿어요?
믿어요!